안녕하세요. 세법 알려주는 남자 설립원스탑 김팀장입니다. 오늘도 2021년 개정세법에 관해 몇 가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정확히는 2020년 개정세법으로 2021년 3월 법인세 3월 31일까지, 2021년 5월 종합소득세 5월 31일 이전 신고 시 적용되는 조항들입니다. 세법은 매년 개정되고 또는 신설되는 조항들이 많으므로 세무사나 회계사들 이하 세무대리인은 이를 항상 숙지하고 인지하여 거래처들에 해당되는 내용이 있다면 적용하여 세무절세를 위해 노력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그럼 부가세 중에 개정 및 신설된 내용들 몇 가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목록은 다음과 같습니다. 1. 부가가치세가 면제되는 금융보험 용역의 범위 명확화. 2. 부가가치세가 면제되는 미가공 식료품의 범위 정비. 3. 수입하는 항공기 부분품에 대한 부가가치세 면세에 관한 내용입니다. 첫 번째, 부가가치세가 면제되는 금융보험 용역의 범위 명확화입니다. 개정 취지는 면세 용역의 범위를 명확하기 위함입니다. 개정 내용은 종전에 하나로 정리된 내용을 두 부분으로 명확히 나누었습니다. 실질적으로는 한 번 더 강조하는 개념이라 볼 수 있습니다. 1. 자산유동화에 관한 법률에 따른 유동화 전문회사가 하는 자산유동화 사업. 2. 자산유동화에 관한 법률에 따른 자산관리자가 하는 자산관리 사업으로 나누었습니다. 두 번째는 부가가치세가 면제되는 미가공 식료품의 범위 정비입니다. 개정 취지는 감면 대상 미가공 식료품의 범위를 명확하기 위함입니다. 개정된 내용은 부가세가 면제되는 미가공 식료품의 범위를 명확하게 재정비하는 차원으로 종전에 있던 매니옥, 칡뿌리, 살렛, 돼지감자, 고구마 등은 자른 것인지 또는 펠릿 모양인지는 상관없는 것은 동일하게 적용되며, 대신 신선한 것, 건조한 것으로 한정됐던 부분이 신선, 건조, 냉장, 냉동한 것으로 좀 더 명확하게 구분되었습니다. 그리고 사탕무와 사탕수수로 신선한 것 또는 건조한 것으로 잘게 부수었는지 상관없던 내용이 마찬가지로 신선, 건조, 냉장, 냉동한 것으로 잘게 부수었는지는 상관없으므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냉동 어류는 기름치가 제외되었습니다. 적용 시기는 시행일 이후 공급하거나 수입하는 분부터 적용이 됩니다. 현재 계속 적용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수입하는 항공기 부분품에 대한 부가가치세 면세입니다. 개정 취지는 현재 코로나로 총체적 위기를 맞고 있는 항공업계를 지원하기 위함입니다. 개정 내용으로는 종전에 있던 내용들을 동일하게 적용되며 항공기의 제작, 수리 또는 정비에 필요한 부분품에 관한 내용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적용 시기는 2020년 2월 11일 이후 수입하는 분부터 적용되고 있습니다. 네, 어떠신가요? 오늘도 도움이 되는 내용이었나요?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저희 회계법인 회계사와 세무사들은 매년 바뀌는 세법에 대해 세무회계 전문가로서 매일 스터디하며 조세 연구를 게을리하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코로나로 경제 전반에 큰 타격을 맞았습니다. 착한 임대인이 있듯 저희도 착한 세무사로서 사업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대표님들을 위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현재 아래와 같은 세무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으니 세무 도움이 필요하신 사업자분들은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